아, 여기죠. 아, 이거 오른쪽 못 올리겠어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, 내려놓고, 자, 기다리고, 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오케이. 아, 찬웅이 무게 더 올려야 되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. 찬웅이는 삼십이, 이십, 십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형.